지역 최대 현안이었던 충청권 광역철도 청주도심 통과가 얼마 전 윤석열 대통령이 추진 의지를 밝히면서 청신호가 켜졌죠. 또 다른 현안인 중부내륙지원특별법도 이달 안으로 국회 심사가 본격화될 예정인데, 지역 정관계 인사들과 시민단체에서 연내 제정 촉구를 위한 역량 결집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이완종 기자입니다.
중부내륙지원 특별법 연내 제정하자.
중부 내륙발전 특별법 제정 촉구를 위해 지역 정관계 인사와 시민단체 등이 역량 결집에 나섰습니다. 특별법의 핵심은 환경보호 등의 이유로 각종 규제를 받아온 중부 내륙 지역에 대한 특례로 국가균형 발전을 실현하자는 것. 지난해 십이월 국민의힘 정우택 국회부의장이 대표 발의한 뒤 이달 중 국회 행안위 법안 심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법안 소위 통과 여부는 조만간 가려질 예정인데 특별법 제정에 찬성한 민주당 김교영 의원이 국회 행정안전위원장에 내정돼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충북도는 유월 행안위, 칠, 팔월에는 법사위, 올 하반기 본회의 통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어, 행안위 법안 소위가 열린다라고 하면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은 높다. 다만 어, 아직도 이제 법안에 대해서 우려나 어, 반대하는 그 중앙부처가 있기 때문에 어, 얼마나 설득해서 조율을 하느냐라고 하는 문제죠. 이제.
하지만 특별법 제정을 낙관할 수만은 없는 상황입니다. 소관 상임위 문턱을 넘어도 본회의 상정 뒤 표결을 거쳐야 하는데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 찬성이 필요한 만큼 여야 의원들의 공감대 형성이 얼마나 됐느냐가 관건입니다. 여기에 정부 관련 부처가 세부 조항에 담긴 개발 규제 완화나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특례에 난색을 보이고 있어 이에 대한 설득도 필요합니다.
저희 중부내륙 연계발전지역 지원 특별법은 균형 발전을 지향하는 균형 발전을 법이다, 이런 또 차별성을 저희가 부각시키고 있고, 어, 중부내륙 연계 발전 지역에 들어가는 자치단체들과 공동으로 이제 협력 사업이나 이런 걸 발굴해서.
중부내륙 특별법 연내 제정을 위해 지역 정관계 인사들과 시민단체가 머리를 맞대고 있는 가운데 온오프라인 동시 백만인 서명운동을 추진해 국회와 정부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